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다항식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해 비용을 만족시킬 때 오른과 설립대로 모든 것은, 자, 저 단계에서 fx의 추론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한번 고민 한번 해봐요. 앞으로도 다항식 또는 다항함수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식이 저렇게 감춰져 있으면 수능 때까지도요. 최고차항 계수하고 차수 이 두 가지를 집중적으로 구해놓고 들어가자라고 생각하시길 바래요. 그러니까 fx가 또 2차라고 한번 생각해보잔 말이야. 2차를 3승했으니까 2차, 2차, 2차는 6차겠죠? 근데 2차, 2차 곱해 4차밖에 안 되잖아요. 탈락. 3차면 3, 3, 9차인데 3 더하기 0, 5차니까 또 탈락. 2차부터는 또 안 돼. fx 몇 차밖에 없는 거야? 1차밖에 없는 거예요. 상수도 빨리 안 되죠. 1차를 세제곱합니다. 3차. 1차, 2차 곱하기가 3차. 맞죠? 1차식이고요. 최고차는 어떻게 되느냐? ax의 3승 하니까 a 3승에 x 3승일 거 아니에요. Ax에 4x제곱 곱하면 4ax 3승이지 않을까? x제곱 그러니까 뭐 상관없지. a는 0 아니겠죠? 날려서 a제곱은 4니까 a는 2 또는 마이너스 2면 되겠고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2만 선택하면 될것 같아요. x 0도 한번 넣어볼까? F0 3승하면 0 털렸고 0, 0 털렸고 1밖에 안 남았네. 에헤이. F0는 1이구만. 됐다. fx는 무엇이다? 2x 플러스 1번. 자, 기억. X로 나누면 나머지는 1이다. 그러네요. X로 나누면 몫이 2고 나머지는 1. 콜. 최고차항 계수 4냐? 아니야, 2야. 달라. Fx 3승을 x제곱 빼기 1로 나눈 나머지 fx2 3승을 x 더하기 1, x 빼기 1로 나눈 나머지를 px 더하기 q라고 한다면, 자, 1 한번 대입해볼까? 1 대입하면 여기는 털리고요. F1의 3승입니다. 1 집어넣으면 3이에요. 3, 3, 5, 3, 27는 p 더하기 q. 마이너스 1 한번 넣어볼까? 털렸고 마이너스 p 더하기 q겠죠? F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3승에서 마이너스 1입니다. 두 개 연립 좀 해봐봐. 두 개 더하면 26이 2q니까 q는 13, p는 14하면 되겠다. 됐다. 14x 플러스 14. 비교 정확하게 맞았죠. 기역 디귿 3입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